핸드폰 키링 귀엽던데.
키링이고 나발이고요.
네.
최경란이 지금 저희가 11시까지 가야 되는데 거의 뭐 한 40분을 늦잠을 자셔가지고 지금 너무 열받거든요.
네네. 아, 네네.
지금 근데 이 새끼가 아니 또 이거 삐 처리 해주시나요?
네네. 네네. <laughs> 네네.
이 사람이 지금 그거 뭐야? 그 있잖아요.
뭐요?
괜히 저 화난 거 같으니까 풀어주려고 개드립 치는데 그것도 더 화나고요.
네. 네네. 안녕하세요.
혹시 지각하면 다예요?
네. 지각은요.
진짜 잠깐만, 이거 이렇게 지나가면서 <laughs> 최경란에게 지각이란?
되게 지각이란 삶의 즐거움 같은 거예요. 지각을 안 하겠다라는 갑자기 아침에 의지. 아, 하고 준비한 열정. 아침부터 심장을 뛰게 할 수 있어요.
최경란에게 지각이란 심장의 박동이다.
그쵸? 심장이 뛰는 동력 같은 거다.
네.
그리고 친구를 만났어. 지각한 친구에게 사과하는 그 나의 진정성. 그걸 또 한번 느낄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각은 결론은 희노애락이다.
<laughs> 너무 뻔뻔해서 할 말이 없네.
지각은 아주 단시간에 인생의 희노애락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아주 짜릿한 경험 같은 거죠.
행복이다.
그래서 놓을 수 없어요. 지각을 꼭 해야 돼요, 저는. 네, 다나씨.
언니 그 지각이란 그거 언니 현아 언니 좀 보여줘.
뭐 하고 계시죠? 다나씨 뭐 하시죠?
그냥 화장을 하는데요.
네.
어색해요.
근데 캠으로 보니까 진짜 못생겼다.
캠더못. 캠으로 보니까 더 못생겼다.
내려와도 될까요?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저 이걸 주긴 했는데.
네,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김다나입니다.
김다. <laughs> 아, 여기가 김정태인가요?
네.
정태씨. 정태씨.
네.
지금 핸드폰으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물티슈.
본인 스토리를 보고 계시네요?
네. 누가 봤는지 체크.
네. 몇 명이나 봤죠? 지금 148명이 봤어요.
첫 번째 거는요?
1,510명이 읽었습니다.
아,
안단테. 반대쪽 벌레.
제가 며칠 전에 찍었던 구도가 있는데
네. 괜찮은 것 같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좋다. 좋다.
거기 막 건반에 막 누워 막 몇 번씩.
아마 일로 가져.
안녕하세요. 인터뷰 좀 할게요.
안녕하세요.
네, 다나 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턱살이 매력적이라 생각합니다.
턱살이 매력적이다. 너 어떻게 생각하세요? 오늘 헤어 메이크업 하면서 느낀 점.
아, 이미 완성된 얼굴이라 전 딱히 건들.
<laughs> 여러분 경주에 도착했습니다.
했습니다.
다나킴을 위해 저희 모두 경주에 모였어요.
맞아요. 다나킴을 위해서 경주에 모였습니다.
경주까지.
경주 한번 하실까요?
경주로 이행시 한번 가실게요.
네!
경!
경주에 왔더니 죽이는구나.
주! 와.
나 경주로 이행시 다시 할 수 있어.
경!
경란아!
죽고 싶냐? <laughs> 한번 찍어줄게요.
자기야, 다리가 좀 길다.
그만 먹으라 했지.
내려볼까요, 한번?
너무 예뻐.